조용할 거다.
음, 알아. 아이고. 우와.
네,
브림스톤 잡아봄.
저 브림스톤을 눌러버리겠어.
풀갑 한 명? 두 명?
잡았어.
오. 뭐야? 아니 그러니까 에임은 좋다니까.
멋있어.
많이 때렸어. 홀리 쉣. 어?
나이스.
어, 헤드.
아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
이쪽이야.
얘부터 죽이고 갑시다.
폭탄 받아라.
Nice.
Nice. Nice nice.
Nice.
어 이러면 들어갈 만해.
아 이러면 들어가자 들어가자. 누가 구슬 먹는다. 음, 달아.
스파이크 설치.
내 하나를 희생함. 온다.
와.
한 번만 더 해줘. 한 번 더. 그렇지. 오, 와, 사.
Thank you.
오지마. 아, 오지마.
오 뭐야?
오지마.
에이스 잡았다 이런 게임. 어.
뭐? 오지마. 하나 더.
와 홀 holy shit.
잡았어요.
Nice.
이 앞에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B로.
사냥 시작이다.
끊겼어요.
핑 쪽이었어. B로 B B로.
나 아직 멀쩡해.
호.
아, 더 줘야 되는데.
오퍼 한 번만 써볼까? 차라리.
쟤네 연막 없어서 나쁘지 않아요.
음, 나쁘지 않아요. 음.
좋다는 건 아닌데 뭐 나쁘진 않아요.
잡았고.
Wow, Holy.
Nice. 당신 누구야?
믿을만 했네.
일 인분 끝.
이제 이제 사라지는 거야.
하나 더.
아, 마샬.
처리했어.
잡았어. 아, 하나 부족하다.
아, 진짜 머리 맞았는데.
장막이 생성됐어.
뭐 이건?
이거는 heaven. 아, 씨티, 씨티.
사이퍼는 피일이거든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필.
이건
파티를 열어볼까?
아니야?
잡았고.
나이스 믿고 있었습니다.
오이 오이.
돌 수도 있거든요.
어딜 나오냐고.
삐 뚫는다.
쟤네들 왜 다 짖느냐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있다.
싸본 건 인정.
음, A에. 다 같이 와요.
확인.
네.
연막 오 초.
그냥 쭉 쏘셔도 돼요. 쭉 쏘면서
우와, 방금 방금 뭐야?
짱딘! 막아줘!
힐 한 번.
짱딘 いきまーす.
헐, 씨. KIM UZER, 당신을 믿고 있었다고.
One more time, 짱딘 いきまーす.
와우.
짱딘!
저거 뭐야?